소녀시대 유리가 이재야 너는 뭐라도 될 것 같아라고 말했습니다. 가수 겸 작곡가 이재가 소녀시대 유리에게 들었던 자신에게 힘이 된 진심 어린 한마디를 고백했습니다. 바로 어제 에스비에스 예능 보보보보소에 출연한 이재는 과거 엔터테인먼트 연습생 시절의 일화를 공개했습니다. 그는 당시 소녀시대, 슈퍼주니어, 샤이니 등과 함께 연습하며 무척 치열한 시간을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무려 아침 일곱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연습에 매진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열심히 하던 그에게 소녀시대 유리가 이재야 너는 진짜 열심히 한다. 너는 뭐라도 될 것 같아라는 응원의 말을 건넸다고 합니다. 이재는 이 말이 지금까지도 마음속에 깊이 남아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재는 현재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인기 오에스티 빌보드 차트 일 위를 팔 주간 차지했던 곡 골든의 주인공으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 성공 뒤에는 유리의 따뜻한 격려가 큰 힘이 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최악의 컨디션에도 지미 팰런 쇼 라이브 무대를 해냈던 이재의 프로다운 모습도 대단합니다. 결국 꾸준한 노력과 주변의 진심 어린 응원이 지금의 이재를 만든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삶의 힘이 되는 누군가의 한마디가 있으신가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